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는 y는 ax 제곱 더하기 q의 그래프였고요. 얘는 y축 방향으로의 평행이동이라고 했어요. 저번 시간 마지막에 선생님이 언급한 게 다음에는 x축 방향의 평행이동을 배운다고 했는데 그 모양이 바로 y는 ax p의 완전 제곱식이 나오죠. 어, 전체 제곱의 그래프이다. 자, 천천히 갈게요. 자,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y는 ax, ax p의 전체 제곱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 성질을 이해할 수 있다. 마찬가지로 표를 이용해서 할 건데요. 표를 이용해서 x값에 따른 함수값을 구해볼게요. 먼저 마이너스 삼일 때 x제곱은 구입니다. 대입하면 돼요. 그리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돼요. 그래서 이십오가 됩니다. 전혀 다른 숫자가 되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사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제곱하기 전에 마이너스 이를 먼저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의 제곱 십육이 됩니다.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이 되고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의 제곱 구가 됩니다. 자, 영 대입하면 영의 제곱 영, 영 마이너스 이, 즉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가 되고요. 일 대입하면 일의 제곱 일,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이 돼요. 이 대입하면 이의 제곱 사, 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죠. 그래서 여기서 영, 영의 제곱이 나와서 여기서 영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삼 대입하면 삼의 제곱 구, 삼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일의 제곱해서 일이 돼요. 지금 딱 보기에는 어, 전혀 뭐 공통점이 없어 보인다, 전혀 함수값이 다르게 나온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밑에 채워놓은 것과 같이 예, 구사일공일, 구사일공일 부분을 보면은 이게 여기에 똑같이 반복이 돼요. 구사일공일. 이렇게. 그렇죠? 이 다음엔 뭐겠어요? 이 다음엔 사 나올 거예요. 또 구 나올 거고. 즉 이게 오른쪽으로 몇 칸 이동한 거예요, 지금? 구사, 구사가 원래 마이너스 삼부터 구사일공일이 나왔으면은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해서 마이너스 일부터 구사일공일이 나왔죠, 이렇게. 그래서 밑에 나온 게 y는 x제곱의 함수값을 오른쪽으로 두 칸씩 이동하면 y는 마이너스 이의 제곱의 함수값과 같다. 오른쪽으로 몇 칸? 오른쪽으로 두 칸. 왜? 왜 그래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대입하면서 느낀 사람은 느꼈을 거예요. 일 대입하면 여기는 일인데 여기는 두 칸, 왼쪽으로 두 칸 이동해버리잖아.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쵸? 그래서 x제곱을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하면 당연히 같아지겠죠. 어. 여기 삼 대입하면 삼 제곱 구가 나오죠. 밑에서 삼 제곱 나오려면 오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하면 똑같다는 거예요. 이를 빼니까. 자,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 얘도 마찬가지로 바로 일반화를 갈 건데, 자, 탐구학습에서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일 때 이차함수 x제곱에서 각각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의 함수값과 같다. 즉 내가 지금 네모칸 친 거 이 두 개가 같다는 뜻이에요. 네모칸 친 거 두 개가 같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 함수의 그래프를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원래 y는 x제곱 그래프를 오른쪽으로 몇 칸? 오른쪽으로 두 칸씩 다 이동하면 뭐가 된다? 오른쪽으로 두 칸씩 이동하면 우리가 새로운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래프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왜 그런지 여러분이 표에서 이해를 해야 돼요. 왜 그러냐? 우리가 원래 여기서 삼의 제곱이 나오려면은 그냥 삼 대입하면 삼의 제곱이 나오는데 이 위에서 x제곱 그래프에서 삼의 제곱이 나오려면 어, 삼 대입하면 되는데 여기서 삼의 제곱이 나오려면은 오를 대입해야 되죠. 오를. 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하면은 똑같은 거예요. 원래는 삼 대입했어야 되는 게 오 대입하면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두 칸만 이동하면 똑같아지는 겁니다. 자, y축 평행이동보다 살짝 이해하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뭐 표에 그 표에 숫자를 잘 채우다 보면 여러분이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잘 그래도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은 마찬가지로 개별적인 질문을 하면 되고요. 따라서 이차함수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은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된다. 여러분, 내가 저번 시간에 예고했듯이 이번에는 x축 평행이동입니다. 자, x축 평행이동인데요. 조금 다른 점은 우리 앞에서는 뭐 x제곱 더하기 삼이다 이러면은 얘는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라고 했어요, 선생님. 그쵸? 이번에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다. 좀 꼴이 다르죠? 얘랑 얘랑 꼴이 달라요. 얘는 그냥 뒤에다 삼 더한 거고 얘는 제곱에 같이 돼 있는 거예요. 이를 뺀 다음에 제곱을 한 건데 얘는 y, x축으로 y축이 아니고 얘는 x축으로 마이너스 이가 아니고 이만큼이에요. 마이너스 이가 아니고 x축으로 이만큼 이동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앞에가 차이가 뭐냐면 여기는 플러스 삼이면은 그대로 플러스 삼 가면 되는데 여기는 마이너스 이면은 그대로 가지 말고 마이너스 붙어서 가요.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있을 때가 이만큼 이동한 거고 만약에 플러스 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한 거예요. 자세한 설명 뒤에서 마저 하고요. 왜 그렇게 되는지는 여러분 이 표를 보면 됩니다. 이 표에 다시 한번 여러분이 채워보고 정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은 더 확장해서 채워보세요. 마이너스 사, 사, 오, 육, 칠 다 확장해서 채워보면은 아, 오른쪽으로 정확히 두 칸 이동해서 똑같아지는구나. 응. 그거를 알 수 있어요. 자, 여기서는 꼭지점이 바뀝니다. 꼭지점이 당연히 바뀌죠. 원래 원점이었던 게 이번에는 양옆으로만 이동하기 때문에 원래 영 콤마 영이었던 거에서 y좌표는 안 변해요. y좌표는 그대로 영인데 x좌표가 오른쪽으로 두 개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꼭지점이 이 콤마 영으로 바뀝니다. 중요한 거, 축의 방정식도 바뀝니다. 원래는 y축이 축이었는데요. 똑같이 이만큼 이동해요. 뭐가? 축이 똑같이 이만큼 이동해요. 원래 x는 영이었죠. y축을 식으로 나타내면 x는 영이라고 했는데 똑같이 이만큼 이동했으니까 축의 방정식은 x는 이가 됩니다.
음수 쪽으로 이동했으면 x는 마이너스 이가 될 수도 있고, 뭐 오른쪽 왼쪽 구분할 수 있죠. 그래서 얘는 꼭지점과 축의 방정식 전부 다 변한다. 어떻게? 그냥 평행이동 한 만큼 변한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좀 됐죠? 자, 백삼십오 페이지로 넘어가서 마찬가지로 일반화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표 치고 설명 들어갈게요. 자, 마찬가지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그래프입니다. 자, 꼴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잘 보세요. 저번 시간에 배운 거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q였어요. 그러니까 뒤에 그냥 q만 더해져 있는 거였고, 이번에는 a가 앞으로 빠지고 뒤에 빼진 상태에서 전체 제곱이 되어 있는 꼴입니다. 얘는 얘는 기본적으로 y는 에이엑스 제곱이고요. 얘를 기본으로 하는 거예요. 얘를 이번에는 x축 방향으로, 자, x축 방향으로 몇만큼? 저기 마이너스 p가 있을 때 p만큼이에요. p만큼. 자, 뭔 말인지 알겠죠? 지금 꼴의 차이를 잘 봐요. 에이엑스 마이너스 p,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q. 그래서 이번 시간에 배운 거는 괄호가 쳐져 있고 완전 제곱식이 나와 있어요. 완전 제곱식. 그래서 이런 모양일 때는 에이엑스제곱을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자, 처음에 좀 헷갈려요. 어, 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꼭지점은 y좌표는 안 변하고 x좌표만 p로 변해요. 그리고 이번에는 축의 방정식도 변합니다. 왜냐하면 축의 방정식은 위아래로 움직일 때는 안 변해요. 이 그래프가 위아래로 움직일 때는 당연히 안 변하죠. 그림상으로 봤을 때. 근데 양옆으로 움직이면 축도 똑같이 그만큼 이동을 하기 때문에 축은 x는 영에서 x는 p로 바뀝니다. 자, 마찬가지 밑에 애들이, 애들이 하는 말대로 p가 양수면 오른쪽, p가 음수면 왼쪽. 자, x축 방향은 오른쪽이 양수, 왼쪽이 음수죠. 그리고 축도 그만큼 바뀐다. 모양은 여전히 안 바뀌어요. 앞에 a가 바뀌지 않는 이상 축은, 아니, 폭은 그대로입니다. 폭은. 축은 바뀌고 폭은 그대로, 모양은 안 바뀐다. 자, 그래서 문제 일, 이 번은 마찬가지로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그 다음 이차 함수는 그래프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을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것인지. 자, 얘만 보면 돼요. 일단 얘 마이너스 삼과 여기 마이너스 삼, 여기 마이너스 삼이 같기 때문에 각각 평행이동을 한 거고요. 얘는 x 더하기 오죠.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입니다. 얘는 부호가 반대라 그랬어요. 예전에 우리가 배웠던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q는 그대로 q만큼이에요. y축 방향이죠. 얘는 y축으로 q만큼. 근데 이번에 배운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은, 그러니까 여기가 애초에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죠. x축 방향으로 가되 대신 p만큼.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플러스가 된다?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p만큼이에요. 마이너스 p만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부호가 반대라는 거. 얘는 그래서 마이너스 들어가 있으니까 삼분의 사만큼. 방향은 x축 방향입니다. x축 방향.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 x축 방향으로 삼분의 사만큼 평행이동했다. 다음은 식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포물선의 꼭지점의 좌표까지 구하래요. 포물선의 꼭지점의 좌표. 그래프 그리는 거는 뒤에 나올 것 같고요. 여기는 가로 안에 숫자만큼 이동한 거예요. 가로 안에 숫자가 사죠. 사만큼 이동했으면 잘 봐요. 우리 y축은 만약에 이게 y축이었다 그러면은 그냥 뒤에다 사만 더해주면 되는데 얘는 x축이기 때문에 이게 아니고 조금 더 복잡할 수는 있어요. 먼저 앞에 이로 묶어주세요. 음, 앞에 이가 있죠? 묶어주고 x 사니까 마이너스 사의 제곱입니다. 그리고 꼭지점은 y좌표는 영, 영에서 y좌표는 안 변해요. 양옆으로만 움직였으니까. x축으로 사만큼 이동했기 때문에 x만 사로 바뀝니다. 사, 영. 자, 마찬가지 얘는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묶으시고 x 마이너스니까 부호 바꿔서 플러스 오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꼭지점의 좌표도 y좌표 영은 안 바뀌고 x좌표만 오가 아니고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했잖아요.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꼭지점의 x좌표만 마이너스 오로 바뀌는 겁니다. 앞에 a 값이 그대로인 것도 여러분 참고를 해야 돼요. a 값이 그대로죠. 평행이동을 했기 때문에 폭이랑 모양은 안 바뀌어요. 그대로 a 값은 그대로 다른 것만 x 마이너스 p 거기다만 이동한 만큼 숫자를 넣어주면 됩니다. 뒤에 가서 또 그래프를 그려 볼게요. 백삼십육 페이지에 가서 예제 일 번. 자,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가로치고 x 더하기 삼의 전체 제곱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자, 얘는 y는 마이너스 x제곱을 x축 방향으로 몇만큼? 그럼 헷갈리면 안 돼요. 여기가 플러스 삼이죠. 그럼 마이너스 삼만큼이에요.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그래서 밑에 문제를 보면은 얘가 y는 마이너스 x제곱입니다. 마이너스 삼만큼이니까 왼쪽으로 삼만큼 다 평행이동을 해서 새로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죠. 자, 꼭지점은 어떻게 되겠어요? 꼭지점도 마찬가지 왼쪽으로 세 칸 가면 돼요. 왼쪽으로 세 칸 갔다는 거는 원래 영, 영에서 x좌표만 마이너스 삼으로 바뀌면 됩니다. 축의 방정식 마찬가지 x는 영에서 옆으로 왼쪽으로 세 칸 가요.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x는 마이너스 삼, 꼭지점은 마이너스 삼, 영. 그림은 그냥 원래 우리가 그릴 수 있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y는 에이엑스제곱 그래프를 기본으로 위아래로 움직이냐 아니면 양옆으로 움직이냐 이걸 따지고 있어요. 이번 시간에 배우는 거는 양옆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위아래로 움직이는 경우랑 양옆으로 움직이는 경우는 여러분이 꼴을 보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경우는 뒤에 그냥 q가 더해져 있을 때, 양옆으로 움직이는 경우는 A가 그대로 있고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식 꼴이 나왔을 때 이, 이걸 잘 판단을 해주고 기본적으로 에이엑스 제곱 그래프만 잘 그릴 줄 알면 다 그릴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문제도 보면은 이분의 일 엑스제곱을 여기다 잘 그려줬어요. 잘 그려주고 얘를 그리라고 했는데요. 얘는 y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을 x축 방향으로 몇만큼 이동한 거다? 마이너스 일이죠? 여기가. 그럼 일만큼 이동한 거야. 자, x축에서는 x축 방향 평행이동을 주의해야 될 게 부호가 반대라는 거. 그래서 오른쪽으로 한 칸씩 가면 돼요. 먼저 꼭지점부터 한 칸 가고요. 꼭지점 한 칸 가고 뭐 이런 것도 다 한 칸씩 가면 돼요. 얘도 한 칸씩. 다 한 칸씩 가서 이렇게 폭과 모양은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해요. 이렇게. 물론 조금 그림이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여기 패드로 그림을 그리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y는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래프는 이렇게 그린다. 지금 실제로 이 식을 전개하면 굉장히 복잡한 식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식 꼴로 나왔을 때는 우리가 아 이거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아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란 걸 알 수 있고요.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보면 꼭지점은 영 콤마 영이었는데 오른쪽으로 한 칸 갔으니까 일 콤마 영이 돼요. y좌표는 안 변했죠. 축의 방정식 원래는 x는 영이었는데 x는 영이 축이었는데 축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한 칸씩 이동했어요. x는 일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실 그림이 왜 이렇게 됐는지 앞에 표에서 이해를 잘 못했어도 이렇게 이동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면은 그림은 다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에이엑스 제곱 그래프만 일단 그릴 줄 안 상태에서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모든 그래프를 다 그릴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마찬가지 두 번째 문제는 y는, 자 중요한 건 여기 a 값이에요. 마이너스 이죠, a 값이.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몇만큼? 여기가 플러스 이죠? 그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왼쪽으로 두 칸 가면 돼요. 꼭지점부터 왼쪽으로 두 칸. 여러분 움직일 때 꼭지점부터 움직이는 게 좋아요. 이, 이 점도 왼쪽으로 두 칸, 일로 움직였네요. 얘도 두 칸, 일로 움직였네요. 이렇게. 얘도 두 칸, 얘도 두 칸. 그래서 얘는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왼쪽으로 두 칸씩 이동한 거예요. 그래서 꼭지점은 어떻게 했다? 꼭지점 원래 영 콤마 영이었는데 왼쪽으로 두 칸 갔으니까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 꼭지점이 되고요. 축의 방정식 원래 x는 영이었죠? 뭐 왼쪽으로 마찬가지로 두 칸 이동했으니까 x는 마이너스 이가 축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음, 저번 시간과 관련해서 계속 설명을 하고 있는데, 자, 밑에 생각 넓히기도 여러분이 꼭 한번 해보세요. 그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저번 시간에도 말했지만 y는 에이엑스제곱을 그릴 줄 알아야 되는 거고요. 얘가 두 가지 형태로 나뉩니다.
이 두 가지 형태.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이번 시간에 배웠던 거. 위에 거는 y축 평행이동이고요. 잠깐만요. 이거를 일로 넘어가서 볼게요. 음. 지금 y는 ax제곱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y는 ax제곱 더하기 q, y는 ax p의 제곱. 얘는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거고 y축 방향으로 몇만큼? q만큼 평행이동한 거고요. 얘는 이제 이런 꼴은 완전 제곱식 나오는 꼴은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한 건데 몇만큼? 얘는 부호가 바뀌어요. 얘는 뒤에 플러스가 있었죠? 얘는 여기 마이너스가 있지만 그대로 p만큼. 그래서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는 ax제곱의 그래프를 위아래로 움직였다면 이번 시간에 배웠던 거는 양옆으로 움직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옆으로 움직이면서 꼭지점도 변하지만 축까지 변하는 거, 축의 방정식까지 변하는 걸 알 수 있었고요. 다음 시간엔 그럼 뭘 할 거냐? 옆으로 위로 다 움직이는 거, 한꺼번에 움직이는 걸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배웠던 거 조금만 확장하면 돼요. 크게 어렵지 않고요. 여러분이 아직도 모른다면 꼭 알아야 될 거, y는 ax제곱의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됩니다. 얘는 기본적으로 꼭지점이 항상 원점이죠. 꼭지점이 원점이고 축의 방정식이 항상 x는 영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있, 좌표면이 있으면은 아래로 볼록이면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거나 위로 볼록이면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소리입니다. 이 중에서 폭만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뭐에 따라? A 값에 따라. 이걸 그릴 줄 알아야 그 평행이동한 그래프, 저번 시간에 위아래 평행이동, 이번 시간 양옆 평행이동을 알 수 있고요. 다음 시간에는 두 개를 한꺼번에 하는 걸 배우도록 하겠습니다.